식초의 효능은 동맥경화, 고혈압 등의 성인병 예방 효과, 콜레스테롤 저하 효과, 체지방 감소, 피로 회복 등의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식초의 초산 성분은 부패균의 생육을 억제함으로써 식품의 부패 방지에도 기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식초는 소량의 휘발성 및 비휘발성 유기산, 당류, 아미노산, 에스터 등을 함유하여 독특한 방향과 신맛을 지닌 대표적인 발효식품입니다. 또한 식초는 짠맛과 단맛 등의 음식 맛을 부드럽게 하고 특유의 향미를 더해줄 뿐만 아니라 생선의 비린내를 감소시키고 육류를 연하게 하는 등 조리에 다양하게 이용되고 있으며 소스, 마요네즈, 드레싱, 케첩의 원료, 향미제로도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식초의 분류는 곡류, 과실류, 주류 등을 주원료로 하여 발효시켜 제조하는 발효 식초와 빙초산 또는 초산을 먹는 물로 희석하여 만든 합성 식초 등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발효 식초는 합성 식초보다 산도는 낮지만 풍부한 맛과 영양을 지니고 있는 장점으로 인해 1990년에 감식초를 시작으로 발효 식초에 대한 소비자 선호도가 높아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한국의 과일 식초는 알코올을 희석하고 무기염 등을 혼합하여 초산 발효시킨 양조 식초와 과즙을 30% 정도 첨가한 과실 식초, 그리고 순수한 과실을 원료로 알코올 및 초산 발효의 2단계 발효를 거쳐 생산되거나 병행, 복발효에 의해 생산하는 식초 등이 있습니다. 과일 식초는 다양한 과일에서 유래하며 각 과일의 껍질에 함유된 대사 물질이 건강에 이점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감, 사과, 복숭아에는 갈로캐테친, 에피캐테친, 에피갈로케테닌, 감과 사과에는 쿠에르세틴, 감에는 캠페롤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과일 껍질에 존재하는 이러한 대사 물질들은 항산화 효과와 탄수화물 소화 지연 효과와 관련이 있습니다. 따라서 과일 식초를 섭취할 때 과일 껍질에 있는 유익한 성분을 함께 섭취하는 것이 건강에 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사과 식초는 소화를 돕고 체중 조절에 효과적이며 항산화 작용이 뛰어나 노화 방지에 도움을 줍니다. 발사믹 식초는 심혈관 건강에 유익하며 혈당 조절에도 좋습니다. 쌀 식초는 피로 회복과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주며 일반적으로 부드러운 맛으로 요리에 자주 사용됩니다. 그러나 식초는 적정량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과다 섭취 시 위장 장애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물에 희석하거나 음식에 적당히 첨가하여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공복에 마시는 경우 1에서 2스푼 정도의 식초를 물에 섞어 마시면 부담을 줄이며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